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조용한 마감 시한을 보낸 다저스는 이상한 트레이드를 하나 합니다. 공짜로 줘도 쓸까 말까한 조이 갈로를 양키스에서 데려오면서 유망주까지 내주고 갈로의 잔여연봉 400만 달러를 전부 부담하기로 한 겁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갈로의 부진은 기술적인 문제이며 우리 코치들이 파악하고 있다는 자신감 넘치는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렇다면 갈로는 현재 어떨까요? 오늘도 3타수 무안타 2삼진에 그친 갈로는 10타수 2단타 무볼넷 6삼진으로 양키스에서와 다를 게 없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다저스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갈풍기가 등장하자 먼풍기와 벨풍기의 바람이 멈춘 겁니다. 다저스는 어제 역전 결승 3런을 쳤던 먼시가 4타수 2안타, 어제 마지막 타석에서 2루타를 날렸던 벨린저가 3타수 3안타 2홈런 2타점 경기를 했는데요. 안타 3개의 타구 속도가 102.4마일, 102.7마일, 101.2마일이었던 벨린저는 다르비슈의 94.5마일 싱커와 루이스 가르시아의 99.5마일 싱커를 받아쳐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99.5마일은 지금까지 벨린저가 때려낸 홈런 중 가장 빠른 구속에 해당됩니다. 벨린저의 멀티 홈런은 통산 15번째이자 올 시즌 두 번째로 벨린저는 4월 25일 펫코파크 경기에서 머나야와 라멧을 상대로 때려낸 바 있는데요. 벨린저는 샌디에고를 상대로 한 해 두 번의 멀티 홈런 경기를 만든 첫 번째 다저스 선수가 됐습니다. 또한 벨린저는 통산 148개 홈런으로 147개인 에드리안 벨트레를 제치고 다저스 역대 16위가 됐습니다. 오늘은 9번 타자 벨린저까지 포함해 BBTF였던 다저스는 베츠와 터너가 프리먼에게 4번의 득점권 찬스를 만들어줬고 프리먼은 그중 2번을 살려냈는데요. 김하성과 프로파가 단타, 소토가 볼넷 2개를 얻는 데 그친 샌디에고는 2루도 밟아보지 못하고 0대4로 패했습니다. 샌디에고는 소토, 벨, 드루리가 합류하고 첫 경기에서 10안타 3홈런 9득점을 했지만 이후 4경기에서는 21안타 무홈런 7득점으로 영입 효과가 하루 만에 사라졌습니다. 올 시즌이 끝나기 전까지 만 23세인 소토는 통산 469개의 볼넷으로 468개인 테드 윌리엄스를 제쳤습니다. 타일러 앤더슨은 다르비슈와 재대결에서 또 승리를 거뒀는데요. 7이닝 3K 2단타 1볼넷 무실점 역투로 지난 자이언츠전 6이닝 5실점 부진을 씻었습니다. 13승 1패 2.72인 앤더슨은 13승 1패 2.30인 곤솔린과 함께 다저스를 1884년 이후 처음으로 12승 이상 1패 이하 투수 2명을 보유한 팀으로 만들었습니다. 둘은 첫 두 경기에서 1+1으로 등판한 바 있습니다.
이번 3연전에서 20득점 4실점, 자책점은 한 점밖에 내주지 않은 다저스의 질주는 실로 놀라울 정도인데요. 8연승을 달린 다저스는 승률을 6할 9푼 4리로 높여 샌디에고를 15경기 반차로 밀어냄은 물론 메이저리그 공동 2위인 양키스 메츠와도 5경기 반차로 벌어지게 됐는데요. 1961년 이후 162경기 체제에서 승률 7할을 달성한 팀은 딱 두 팀, 114승을 한 1998년 양키스와 116승을 한 2001년 시애틀뿐으로 내셔널리그 팀은 없습니다. 최근 35경기 성적이 30승 5패, 1, 2, 3번이 BTF 순서가 된 후 26승 5패, 베츠 득점 시 46승 10패가 된 다저스는 샌디에고 상대 최근 17승 2패를 이어갔습니다. 지난 다저스전에서 1회부터 홈런 3개를 맞는 등 6이닝 5실점 패전에 그쳤던 다르비슈가 6이닝 5K 2실점 패전을 안은 샌디에고는 앞선 3경기에서는 머스그로브, 머나야, 클레빈저가 모두 5회를 소화하지 못하고 19실점하면서 헤이더를 4경기째 쓰지 못했습니다. 샌디에고는 필라델피아에게 밀려 와일드카드 3위로 내려앉았습니다. 디그롬은 복귀 두 번째 경기에서도 무시무시한 구위를 선보였는데요. 복귀전에서 평균 99.7마일 포심을 던지며 5이닝 6K 3피안타 1실점을 했던 디그롬은 오늘도 평균 99.1마일 포심과 함께 최고 구속 95.7마일이 찍힌 슬라이더를 앞세워 5와 3분의 2이닝 12K 1피안타 1볼넷 2실점 승리를 챙겼습니다. 6회 1사까지 11K 퍼펙트였던 디그롬은 볼넷 허용 후 스완슨에게 투런 홈런을 맞아 아쉬운 2실점이 기록됐습니다. 김하성이 가장 어려운 공이라고 한 디그롬의 슬라이더에 대해 애틀란타 타자들은 20번 방망이를 내 18번 헛스윙을 함으로써 헛스윙률이 90%가 됐는데요. 디그롬은 이로써 다르비슈를 제치고 첫 200경기 최다 탈삼진 투수가 됐습니다. 하지만 애틀란타의 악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2와 3분의 1이닝을 던진 조엘리 로드리게스에게 4개, 1이닝을 던진 에드윈 디아스에게 아웃카운트 3개를 모두 삼진으로 헌납해 19개의 삼진을 당한 경기가 됐습니다. 메츠가 5연전을 4승 1패로 끝내고 게임차를 6경기 반으로 벌린 반면 디그롬과 강속구 대결이 기대됐던 스트라이더는 최고 100.1마일, 평균 98.4마일을 찍긴 했지만 2와 3분의 2이닝 6피안타 4실점에 그쳤습니다. 세인트루이스도 7연승을 질주함으로써 헤이더 트레이드 후 1승 5패인 밀워키와 게임차를 2경기로 벌렸는데요. 양키스 3연전을 모두 승리함으로써 2007년 애리조나 이후 15년 만에 양키스를 상대로 3연전 sweep에 성공한 내셔널리그 팀이 됐습니다. 반면 시즌 첫 5연패를 당한 양키스는 메츠와 승률이 같아졌는데요.
클레이 홈즈가 8회에 올라왔다가 버두고에게 동점 적시타를 맞고 경기를 끝낼 수 있었던 더블플레이 찬스를 도널슨이 놓친 후 버두고에게 끝내기 안타를 맞고 패한 7월 10일 경기 이후로 9승 16패입니다. 어제 적으로 만난 몽고메리에게 5이닝 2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안겼던 양키스는 양키스 데뷔전을 치른 프랭키 몬타스가 3이닝 6실점에 그쳤는데요. 홈에서 2.36, 원정에서 6.11인 몬타스의 문제는 홈구장이 오클랜드 콜리세움에서 양키 스타디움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1차전에서 홈즈를 상대로 8회 말 역전 2타점 결승 2루타를 날렸던 디용은 오늘도 9대8에서 12대8로 달아나는 사실상의 결승 3런을 8회 말에 날렸습니다. 이 홈런을 맞은 선수는 마감 시한 때 컵스에서 데려온 스캇 에프로스였습니다. 골드슈미트와 MVP 경쟁을 하고 있는 아레나도는 5타수 3안타 4타점에 대활약을 했고 저지도 홈런을 때려내지 못했지만 5타수 2안타 1볼넷 4타점을 기록했는데요. 팬그래프 야수 승리기여도 순위는 1위가 6.9인 에런 저지, 2위가 5.7인 놀란 아레나도, 3위가 5.3인 폴 골드슈미트입니다. 몰리나는 부시 스타디움 1000번째 안타로 양키 스타디움에서 1042개를 친 요기베라에 이어 한 구장 1000안타에 성공한 역대 두 번째 포수가 됐습니다. 비상이 걸린 양키스는 내일부터 시애틀 원정 3연전을 시작하며 모레는 게리 코리, 루이스 카스티요와 대결합니다. 양키스와 반경기 차이인 휴스턴은 클리브랜드에게 0대1로 패해 AL 1위가 될 수 있었던 기회를 놓쳤는데요. 클리브랜드 트리스탄 맥킨지는 8이닝 8K 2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양키스와 휴스턴 리그 2강을 상대한 3경기에서 3승과 22이닝 1실점을 기록했습니다. 클리브랜드는 맥킨지에 이어 클라세가 올라와 시속 161km짜리 커터를 던지고 9구 3자범퇴로 경기의 문을 닫았습니다. 아메리칸리그 중부지구는 미네소타와 클리브랜드가 한 경기, 클리브랜드와 화이트삭스가 한 경기 차로 치열한 우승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워싱턴 4연전을 쓸어담고 5연승, 최근 11경기 10승 1패를 질주했는데요. 지라디 감독 경질 후로는 38승 19패, 승률 6할 6푼 7리가 됐습니다. 22승 29패 후 해임된 지라디의 불운은 초반에 강팀을 많이 만나는 일정이었다는 겁니다. 필라델피아에게 행복한 사실은 12경기에서 10승을 올린 워싱턴전이 아직도 7경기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하퍼 이탈 후에도 22승 13패로 흔들리지 않고 있는 필라델피아는 호스킨스가 4경기 연속 홈런을 이어갔는데요. 필라델피아의 연속 경기 홈런 최고 기록은 호스킨스가 2017년 루키 시즌에 기록한 5경기 연속 홈런입니다. 아메리칸리그 와일드카드 경쟁을 하고 있는 토론토, 템파베이, 시애틀은 모두 승리했는데요. 미네소타와 대결한 토론토는 로마노가 9회 말에 동점을 허용했지만 10회 초 한 점을 뽑고 로마노가 10회 말을 무실점으로 막았습니다. 10회 초 메리필드의 홈아웃에 대해 토론토는 챌린지를 신청했고 리플레이 센터에서는 포수 게리 산체스가 홈플레이트를 막고 있었다고 판단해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6이닝 5K 무실점으로 물러난 가즈머는 원정에서 1.83, 홈에서 4.19로 홈에서 3.23, 원정에서 7.50인 베리오스와 다른데요. 반면 마노아는 홈 2.48, 원정 2.43으로 구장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8회까지 디트로이트와 0대0이었던 템파베이는 9회 초에만 7점을 뽑아내고 7대0으로 승리, 어제 1대9 패배를 서력했는데요. 디트로이트는 올 시즌 큰 기대를 받았지만 두 경기 만에 어깨 부상을 당했던 맷 매닝이 복귀 후 두 번째 경기에서 7이닝 7K 무실점을 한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라스무센을 3이닝 33구 퍼펙트 상황에서 교체한 캐시 감독은 6명에게 이어던지기를 시켰습니다. 3타수 무안타 2, 3진에 그친 후 대타로 교체된 최지만은 후반기 타율이 1할 3푼 7리로 시즌 타율 역시 2할 5푼 1리로 떨어졌습니다. 시애틀도 에인절스를 6대3으로 제압했는데요. 지난 두 시즌 동안 신시내티에서 OPS 0.945를 기록하고 시애틀로 트레이드됐지만 올 시즌 OPS가 0.704에 그쳤던 제시 윙커가 통산 세 번째 만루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64개의 볼넷이 96개인 소토에 이어 2위인 윙커는 조정 득점 생산력 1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드 후 좋았던 미키 모니악이 어제 번트를 대다 손가락 부상을 입었고 결국 골절이 확인된 에인절스는 이글레시아스와 바꾼 터커 데이비슨이 데뷔전에서 4이닝 6실점으로 부진했는데요. 대기 타석에 있다가 투수와 충돌한 오타니는 경기를 끝까지 소화했지만 4타수 1안타 1삼진에 그쳤습니다. 4연전에서 16타수 1단타 1볼넷을 기록한 오타니는 수요일 오클랜드를 상대로 시즌 10승에 도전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